다 챙기셨죠? 네. 보르네오 누들하우스. 영상을 못 찍어서 나중에 사진으로 같이 올려놓을게요. 엄청 맛있어요. <laughs> Terima kasih. 이거 저번에 없어서 못 먹었는데 여기 있나 모르겠다. 이거 있어? Today?
Ada kan nih? Ada 있어.
그냥 one kilo.
있어요.
저 고프로.
What name?
Uh, siakap.
Siakap?
Uh, fish with size to Oh, siakap.
No, no, no. Fish name. Siakap? 모르겠습니다. 뭔지. 바다 생선이에요. 아무튼. 가리비도 시켰고, 백화도 시켰고, 치킨도 시켰고, 밥도 시켰어요.
아, 가리비.
Sea bass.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 새우.
어, 반칙인데?
Crab도 나와야 돼. <laughs> 놀래가지고 너무 so many.
먹방.
오랜만에 예.
Video, video, take it. Ada sedapnya.
어, 여기 파티하나 보다 오늘. 여기 원래 sunset 되게 이쁜데. 여기 바로 수영장도 있어요, 형님? 어. 여기가 아파트 같은 데예요. 그래서 다음에 올 땐 여기를 예약해도 돼요. 진짜 이쁘죠? Sunset도.
어, 너무 예쁘다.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Photo, photo with my brother.
와, 진짜 웃겨.
Oke, sekarang kau alat minum sama aku.
와.
Bawa sedikit.
아니, 남자 둘이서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이렇게 잡으래.
Ini
치킨 and 맥주 치맥.
<laughs> Bagi tiga.
여기가 저쪽에서 나와서 여기로 들어가면 말레이시아로 가는 거고, 들어오는 게 나가는 거랑 다 똑같아요. 음. 지나치시고 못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스타벅스 맞은편으로 해서 내려보시면 들어가실 수 있죠. 말레이시아 입국하실 때. 드디어 도착해서 이제 인천공항에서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김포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촬영이 있어가지고 아, 공항 도착하자마자 지금 바로 제주 공항에 가야 돼서 지금, 아, 아니, 김포공항에 가야 돼서 김포공항에서 저희 한 실장님을 만나기로 했어요. 여덟 시 비행기여가지고 시간이 조금 그 아슬아슬하진 않지만 그래도 빨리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해 뜨는 것도 보고 좋네.